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야 돼 이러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 우는 거예요 갑자기. 근데 놀래갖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너무 힘들다고. 그때 인센티브가 없었거든요. 네, 그냥 정해진 급여였고 시술을 아무리 많이 해도 인센티브가 없었어요.
월급제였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힘들었던 거죠. 또 이제 돈 쪽으로 계산했을 때 달래주고 손님 들어오면은 또 한 명하고 나가면 또 울면서 또 욕하고 그렇게 새벽 세 시인가 세 시 반까지 했습니다. 거의 아침 한 여덟, 아홉 시부터 거의 뭐 열여섯 시간, 열다섯 시간 이렇게 일을 했죠. 근데 저는 아, 그때 처음으로 제가 이제 배정을 받아서 시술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싹 올라가는 거예요. 몸은 힘들었지만 아, 내가 중국 손님을 맞으면서 중국 스타일이나 내 스킬이 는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내가 레벨업이 된다는 그 생각에 싹 웃으면서 미소가 띠면서 시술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지나서 이렇게 말하면 제가 좀 잘난 척하는 것 같지만 모든 건 이제 자기 의지나 그 상황에 어떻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해외에서는 어, 어, 어느 나라에서 어떤 기법을 좋아하고 또 어떤 부위 시술을 가장 선호를 할까요?
음. 반영과장 같은 경우에 이제 엠보가 원래는 중국에서 들어왔어요. 우리나라에 가장 처음에 들어온 게 대표적인 게 이제 피씨디. 어, 피씨디는 저 국제 출원이지. 세계 특허 피씨티인데, 어. 엠보가 이제 중국에서 많이 이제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죠. 이십 년 정도 시작을 했는데, 어, 한올 한올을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어요. 한올 한올을 긋는 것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쨌든 모르겠어요. 제가 머신 기법을 하고 그라데이션 메이크업 기법 한다 그래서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엠보 하시는 분들은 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모든 기법들을 다 좀 좋아는 하겠죠. 근데 어떻게 상담을 하고 어떻게 결과를 보여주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거 딱 정답이 없다. 엠보를 정말 기가 막히게 하시는 분은 이제 엠보를 더 당연히 선호하신다고 말할 거고, 근데 그건 있어요. 이제 반영과장이 많이 발전할수록 기술도 많이 발전할 거고, 그리고 반영과장을 많이 받은 고객들이 많을수록 잔은이 깨끗이 없어지면 너무 좋겠지만 잔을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또 많거든요. 저도 뭐 열 명의 고객이 온다면은 거의 뭐 대부분이 다 수정 눈썹이니까요. 그래서 잔은을 업-, 가리기에는 엠보는 한 올 한 올 결을 그리고 뒤에 바탕이 예쁘게 있어야지만 그 결이 예쁘게 보이거든요. 바탕에 파란색이 있다거나 빨간색이 있다면은 좀 힘든 부분도 있겠죠. 상담도 중요하고 디자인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저희가 시뮬레이션 디자인을 많이 선호하고 실전에서 잘 써먹는 이유가, 또 잘 먹히는 이유가 또 그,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부위 시술을 선호를?
아, 부위 시술?
네.
네.
아, 뭐 다 중에 첫 번째는 당연히 뭘까요?
네.
브로우? 브로우?
브로우죠. 첫 번째 가장 관심 많은 건 브로우고, 뭐 베트남 같은 경우는 어, 입술을 브로우 다음에 오히려 아이라인보다는 립을 좀 더 관심 많이 가요. 피부톤이 좀 어둡고 어두운 입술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어두운 입술을 밝게 만드는 게 사실 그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대충 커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흑인을 백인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엄청 힘들죠.
어렵잖아요. 예, 뭐 마이클 잭슨도 아니고. 중국이나 우리나라 통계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브로우 다음에는 아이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아, 통계적으로요.
그러니까 베트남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아이라인, 아니, 립 행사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립을 정말 많이 하고 오긴 했거든요. 제가 그 삼 일 반 동안 예전에 인스타그램 피드 한번 올렸었는데 삼 일 반 동안 백육십칠 명을 했습니다. 백육십칠 부위를. 그 중에 립이 이 위였어요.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이 다크 립이라 그래서 어두운 입술을 많이 하고 왔거든요.
대박.
네.
오.
삼 일 동안 백육십칠 명을 하기가 힘들겠죠? 요즘에 헤어라인들도 관심 많습니다. 헤어라인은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헤어라인 한번 입소문이 나고 마음에 들어 하잖아요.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예, 저도 피부로 필드에서 느끼는 거니까 브로우, 아이라인, 그다음에 립이랑 헤어라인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나라별로 좀 차이 있지만 저는 요즘에 이제 헤어라인을 또 많이 또 추천을 좀 드리기 때문에.
그럼 해외는 이제 좀 두피 쪽 이렇게 두피 반영구 받을 때 아무래도 smp 시술이 좀 대중화가 되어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외국 사람들이 스카터를 찾는 이유는 또 뭘까요?
의외로 해외에서 에스엠피가 많이 알려져 있을 것 같죠. 제가 지금 스카터로 저희가 스물 이십삼 개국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고, 제가 열한 개 나라를 지금 일 년 동안 다녀와 봤는데 에스엠피를 모르는 나라도 의외로 많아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 뷰티가 정말 빠릅니다.
어,
우리나라 뷰티가, 어, 웬만한 나라보다 한 오 년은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K-뷰티, K-뷰티 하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엠피를 이제, 근데 해외에서는 우리 scalp micropigmentation의 약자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smp 하면 맨 처음에 들어온 게 당연히 전체 삭발머리, 삭발 디자인, 머리를 다 밀어서 거기에다가 나는 대머리가 아니라 그냥 삭발한 거야 같은 그런 표현을 주기 위해서 모근을 표현한 거잖아요. 남자들 있는 수염자국처럼, 스님들 머리처럼 점을 하나씩 찍는 거라서 우리나라에서 smp 하면 무조건 이걸로 돼 있지만 그냥 두피 반영구 개념으로 그렇죠.
해외에서는. 아,
스카터도 어떻게 보면 에스엠피에 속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 근데 확실히 다른 게 있다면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뭐 하나씩 찍는 게 아닌 스카터는 일명 뭐 색칠한다 그러죠.
그분들한테는.
smp 하시는 분은 절대 색칠하면 안 된다고 막 반감을 갖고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어디에서는 메이크업 하는 효과가 더 자연스럽고 어디에서는 점을 찍는 게 더 좋다는 그게 나눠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헤어라인이나 여자들 정수리 머리, 남자 M자도 심지어 여기에 막 점이 찍혔다고 가정해 볼게요. 여자 정수리 탈모가 정말 많아요. 왜냐면 여성들이 나이가 좀 있으시면 이 앞머리선이 유지가 되고 정수리 좀 많이 빠지는데, 가르마를 많이 해서 이쪽 주변으로 많이 빠졌는데, 우리가 뭐 일 미터, 보통 대화하면 일 미터 이상 가까이 있잖아요. 그럼 정수리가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막 점이 뭔가 깨뿌린 것처럼 점이 막 보여요. 그럼 그게 당연히 자연스러울까요?
아니.
어, 뭐 했구나. 바로 알겠죠. 근데 의외로 우리가 헤어팡팡이나 뭐 흑채라고 하잖아요. 그처럼 색을 싹 입혀놓으면요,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여자들 여기 헤어라인에도 만약에 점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면도날로 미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아요. 왜 점이 안 보이죠?
음.
라고 막 물어보세요. 저도 예전에 구렛나루죠. 헤어샵 가서 잘못 누가 막 밀었어요. 제가 막 엄청 속상해하면서 뭘 했을까요? 점을 찍었을까요? 스테들러나 이런 펜슬로 저는 이렇게 색을 채웠어요. 그래서 좀 부드러운 걸 처음 보다 보니까 해외에서 정말 많이 그래서 스카터를 찾아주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없던 기법이니까.
왜냐면 없던 기법이고, 제가 가면은 그거에 대해 엄청 열심히 설명을 하거든요. 이게 차이점에 대해서. 왜냐면 아예 처음부터 받아들여지는 것 자체가 에스엠피가 오히려 잘 모르니까 오히려 선별하는데 이해하는데 더 빨라요. 근데 한국은 이미 smp 하면 무조건 점을 찍어야 되는데 얘는 왜 색을 칠하지? 하니까 더 이해를 못하고 혼란을 겪으신 분들도 오히려 계신다고 저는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요즘에는 시술로 얼마 정도 버세요?
예전처럼 막 사만 위안, 막 칠팔백만 원씩은 좀 힘들어요.
음,
왜냐면 많이 오픈이 됐고 거래처가 거의 많이 없어졌습니다. 저랑 같이 다니던 닥터분들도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중국이 그만큼 성형 기술도 많이 레벨업이 됐어요. 네, 많이 따라왔어요.
음,
아,
물론 한국보다는 안 되겠지만, 그래서 같이 다니던 분들이 막상 당장 가면은 더 큰 돈인 것 같지만 본인 병원을 두고 가셨던 분들 후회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기술을 알려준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어, 요즘은 제가 보통 가면은 이제 좀 괜찮게 받으면 만 구천팔백 위안, 이만 위안 정도? 하나로는 뭐 사백만 원이 채 안 되겠죠? 지금 백팔십 몇 점 되니까 이렇게 환율로 따지면 위안이 그러면 삼백만 원 후반대?
음.
거기서 또 반을 쪼개거나 아니면 육십 퍼센트를 주거나, 그리고 무조건 몇 대 몇으로 나누지 않고 아예 정해진 금액으로만 하는 거래처도 있어요. 내가 얼마를 받든 너는 이 돈만 받아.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근데 그 돈이 엄청 비싼 돈이 아니에요.
어. 그게 더 좋은
그렇게 되면. 왜냐면 딱 정해진 돈은 대신에 뭐 크게 뭐 그 걱정 없이 하고 하는데, 이분은 나를 위해서 내가 시술을 해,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비싼 돈을 주고 했는데, 저는 그것보다 정말 작은 돈만 받고, 받고 이렇게 해준다면은 조금 그런 부분은 있겠죠. 그래서 한국에서는요, 얼마 받는지 <laughs> 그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국내에서는 일반 눈썹은, 깨끗한 눈썹은 사십오만 원, 그 다음에 수정 눈썹은 잔은 있다 그러면 오십오만 원 받고 있습니다. 리터치 포함 가격이고요. 반영구는 이렇게 받고 있어요. 립은 조금 더 비싸게 받고, 아이라인은 우리가 지금 삼십오만 원 정도 받나요?
네, 삼십오만 원.
네, 네, 그 정도 선 받고 있어요.
두피는요?
두피는 scatter로 하는 두피는 헤어라인 기준에 가장 작은 게 팔십만 원부터 가장 큰 게 백오십만 원까지 양쪽 기준이고 리터치 기준이에요.
음.
정수리는 우리가 가장 넓은 부위가 지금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만 원까지, 그때 이 회 기준이고요. 그리고 아주 작은 범위, 막 이만 동전만한 거다. 일단 기계 한번 들면 삼십만 원부터 뭐 오 분 십 분 만에 끝낼 때도 있어요. 너무 작은 거야. 근데 삼십만 원 받고, 예전엔 처음에 오십만 원인데 저희가 삼십만 원 좀 내린 거잖아요. 괜히 죄송해서 막 머리 쓰다듬고 괜히 말 더 시켜두고 점심은 드셨나요? 이러면서 막 그럴 때도 있죠.
반영구로 해외 진출을 이제 꿈꾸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시다면?
뭐 선배까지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먼저 그래도 해외에서 좀 경험을 하고 해봤을 때 첫 번째는 실력을 먼저 갖추셔야 됩니다. 물론 당연한 얘기지만.
음.
그리고 어, 고객하고 우리가 뭐 말이 안 통하더라도 물론 통역을 거쳐서 보통 갈 거잖아요. 본인이 언어가 뭐 사 개국어 이상으로 충분히 한다면은 괜찮겠지만 통역을 거쳐가거나 이럴 때 실제로 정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통역하고 관계도 되게 중요해요. 통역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통역이 중국을 가는데 교포분이다 해서 내가 나이가 더 많고 교포고 이래서 조금이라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존중을 해드리고, 저는 항상 선생님이라고 통역분들한테도 존칭을 써주시고요. 절대 말 놓으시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은 실력을 갖춰야겠죠. 그리고 관계도 되게 중요하죠. 파트너하고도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나를 불러주는 거는 결국엔 파트너거든요. 고객이 물론 다음에 아, 이 사람 아니면 나 리터치 안 받겠다, 이 사람 아니면 나 시술 안 받겠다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파트너입니다. 근데 그 전에 파트너 나와의 관계를 연결해 주는 사람은 통역이기 때문에 통역하고도 관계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되게 힘든 것도 많을 거예요. 뭐 음식도 안 맞을 거고 호텔이나 여러 가지, 분명히 내가 말할 수 있는 거는 요구할 건 요구하세요. 정말 뭐 호텔도 너무 안 좋고 음식도 못 먹겠는데 그걸 억지로 참을 필요는 없겠죠. 근데 너무 문화가 다르다는 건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아, 이분은 나랑은 대화가 잘 안 통하지만 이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구나. 그게 말투나 눈빛이나 모든 행동에서 다 느껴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예쁘게 해주는 직업이잖아요. 아티스트적인 어느 정도 그런, 그런 마인드가 없으면 약간 사명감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약간 나라를 대표해서 가는 거잖아요. 국가대표라는 마음도 한켠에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니다 보니까 모든 거래처들이 손님을 무조건 계속 잘 모아놓는 게 아니에요. 여긴 정말 능력이 있고 앞으로 비전이 있는 거래처인데 어떤 달은 좀 못 모을 수도 있어요. 리터치 손님만 많고. 절대 그거를 너무 막 내색하고 거래처한테 부담을 주거나 왜 이렇게 손님 없어 이렇게 너무 닥탈하시면 안 됩니다. 언젠가는 그분들 당연히 또 돈을 지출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믿고 기다려주다 보면 하루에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손님도 많이 모객을 해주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파트너를 많이 믿고 기다려주고 조금 길게 보셔야 됩니다. 길게 보시란 말이 이걸 좀 장기적으로 내가 계산을 해서 계획을 잡고 해외는 출장을 다니셔야 돼요. 리터치 가기 싫어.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든 리터치가 위주로 많이 있더라도 리터치 항상 가서 마무리까지 잘해주는 모습을 보다 보면 당연히 거래처는 신뢰를 쌓을 수밖에 없겠죠. 실력은 뭐 가장 첫 번째니까 그게 그거는 제가 아까도 방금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실력을 게을리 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을 하셔야겠죠. 아, 돈을 벌러 간 거니까 돈을 쫓지 말라는 말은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런데 정말 실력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아, 뭐 뻔한, 너무 뻔한 대답이긴 한데 돈은 알아서 따라옵니다. 이건 너무 뻔한 대답이긴 하지만 진짜 알아서 따라오게 되, 되겠죠.
현실적으로.
그리고 나를 찾는 거래처들이 정말 나중에 많아져요. 내 몸값이 올라간다는 거죠. 가치가 올라가다 보면은 보통 가면 따반이라는 걸 해요. 따반이 뭔, 중국 같은 기준에는 테스트를 하고 갑니다.
아,
아, 실력 테스트.
그럼요. 뭔지도 모르고 비싼 손님을 어떻게 맡기겠어요. 처음 가면은 거기 상담사들이나 누구를 랜덤으로 눈썹이나 아이라인, 눈썹이나 립 두 가지 부위를 해, 해달라고 해요.
아.
거기를 보여주고 탈각된 거 보고 나서 결정을 합니다. 우리 병원에서 쓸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 그래서 그런 것도 항상 준비가 되셔야 되고요. 그것도 어느 정도 각오를 하셔야겠죠. 실력이 첫 번째죠. 자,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 나는 해외 출장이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디와 좀 미팅을 하고 있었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다. 아니면 내가 해외 출장은 아니더라도 뭐 스킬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지금 뭔가 그 슬럼프에 왔다. 아니 궁금하신 게 여러 가지 있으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진짜 괜찮으니까요. 언제든지 오세요. 뭐 제가 해외 나가 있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시간 맞으면 네, 같이 오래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에디가 이게 많이 좀 퍼드리고 가끔은 막 한 시간을 통화했는데 본 적이 없는 분이거든요. <laughs> 막 고민 상담해주고 이랬던 적도 꽤 있었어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한번 놀러 오시고요. 네, 빈손으로 오셔도 됩니다. 절대 양손 무겁게 오지 마세요.
들킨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빈손으로 오셔야 된다고. 뭐 사오지 마시라고. 예. 저희 우리 팀원들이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예. 네, 빈손으로 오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죠.